남겨야 된다.
저도 기록을 남겨야겠습니다.
저 사진 좀 찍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럼요. 저는 좋습니다.
어. 아니 우리 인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하고 계시면 됩니다.
주지한으로 오실.
예.
내가 잔소리 듣는 거야. 음. 내가 보통 이렇게 찍을 때 이렇게 뭐 누가 위에 찍니 뭐 알겠습니다.
네,
좋았어요. 나도 몰랐어 처음에. 어차피 내용은 다 뭐 리뷰하는 거잖아. 거기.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잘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다음 주에 저희한테 서류 주시면 저희가 다음 주에 이제 법인명 신청을 위한 이사회 결의안 작성 드릴 거고, 그것까지 서명 주시면 그 서명본 토대로 이제 법인명 신청이 들어가요.
네, 네.
근데 법인명이 뭐 한 번 반려 정도 되는 거는 자주 있는 일이라 뭐 바로 승인되면 너무 좋고, 근데 그렇게 된다고 해도 한 다다음 주 정도 주간에 이제 법인명 나올 거고, 그러면 그 나온 법인명 토대로 이제 저희가 서류 작성해 드릴 거고, 그 서류 서명해 주시고 아포스티유 하면은 이제 그 전체 1차 서류 그리고 2차 서류 전체 다 합쳐서 저희가 신청 들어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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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이제 신청하고 나서 1, 2주 내로는 답변이 와야 돼요. 정부에서도 승인, 뭐 미승인 이런 답변을 줘야 돼서. 그래서 승인이 되면은 이제 이번 달 말에 법인 설립증 나오는 거고, 법인 설립증 나오면서 동시에 정관, 뭐 팬카드, 팬 서류 이런 게 다 같이 나오거든요. 저희가 다 같이 신청할 거라.
그럼 법인증의 그런 내용이 그런 뭐 법인 대표 뭐 이런 게 나와 있는 거야?
그래서
아니면 근데
그런 건 안 나와 있어요. 긴 한데 후자이긴 한데 그 애초에 MCA라고 하는 정부 사이트에 그 법인 설립증의 뭐 코드 그리고 법인명을 검색을 하면 누가 등재 이사인지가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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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 서류들 토대로 해서 은행 계좌 개설이 가능한데, 요즘에는 이제 직접 은행에 방문을 안 하면은 계좌 개설이 막 한 달, 두 달이 걸려버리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쯤에는 사실 나와 주셔야 이제 그 그렇죠, 그렇죠.
법인증을 가지고
거기 또 가셔야 비상주 오피스 가셔서 사진을 또 찍어 주셔야 저희가 그 사진 토대로 여기 오피스 실제로 계약했고 실제로 사용 예정이다라고 하는 걸 증빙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은행에다가
아니요, 그거는 이제 두 군데인데 GST 신청할 때 필요하고, 그리고 법인 설립증 끝나고 나서 이 주소지에 대한 실증빙으로 GPS가 찍혀야 돼요.
어, 아, 그러니까
이것도 올해 갑자기 시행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이사님이 못 오시면은 저희 직원을 직접 보내서 사진만 찍어야 되는데, 그럼 괜히 출장비가 발생하니까.
음, 음,
사실 그때 오시는 타이밍에 딱 맞춰. 동시에 이제 계좌 개설이 되면 그 계좌 개설이 된 그 Proof document가 나올 거잖아요. 그 체크인데 체크 이제 checkbook이 나오는데 또 개설되고 나서 2주 후에 정도의 checkbook을 저희가 받을 수가 있어요. 캔슬 취소 처리된 수표를 저희가 받으면 그거 토대로 이제 GST 그리고 수출입 코드
취소 처리가 뭔 소리야?
그 체크가 있는데 그냥 짝짝 긋고 캔슬 이렇게 하면 그게 취소 처리된 수표예요.
어,
네, 그걸 이제 토대로 저희가 GST 그리고 수출입 코드 신청 가능하고 그거 이후에 이제 그 실제 자본금 다 들어온 거 가지고 중앙은행 신고하고 주식증서 발행하고 그리고 그 사업 개시서 제출하고 막 이런 이제 그 compliance들을 저희가 하면 되고 그렇게 하면은 일반 법인 설립은 끝이에요.
예, 음,
네, 대출하는 것도 그 한국 법인으로 보증하시면은 그 인도에서도 대출하실 수 있어요.
음.
신규 법인이어도. 그래서 그것도 뭐 그 법인 설립증 나오고 계좌 개설만 되면 되는 건데, 네.
그거, 그 대출은 뭐 한국 회사, 아, 한국은행?
한국 회사도 그렇고 인도 은행도 그렇고 본사 보증 네.
아, 인도은행도 해줘요? 본사 보증해도?
네.
어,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은행 계좌는 뭐 둘 다 개설하면 되겠죠? 세금이 그냥 나가고 근데 상업차입으로 하면은 세금이 나오지도 않고 나중에 이제 그만큼 돈을 쉽게 다시 빼갈 수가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상업사업 많이 하시고 근데 그냥 대출을 아예 일으키겠다라고 하시면 인도 내에서 이제 대출 그렇죠.
가능하면 대출이 되는 거고. 그럼 보통 어떤 케이스가 가장 좀, 뭐, 뭐라 그러지? 추천하는 <laughs> 케이스?
사실 매매하는데 대출 없이 매매하는 업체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100% 자기 자금으로 부지를 사는 거는 거의 없는 것 같고 근데 이제 그게 핵심이죠.
음,
한국에서 돈을 빌려서 인도로 가져올 건지 아니면 인도에서 직접 돈을 빌릴 건지의 차이인데 근데 나중에 이제 회수를 생각하는 업체들은 한국에서 이제 빌려서 인도 쪽으로 이제 보내시는 분들이 가장 많으시고 근데 인도 쪽에서 부동산 쪽으로 장기적인 관점을 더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냥 단순히 이번 거 하나만 매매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뭐 다른 걸 할 수도 있고 이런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사실 인도 내에서도 많이 일으키시죠.
음, 음, 음.
이게 어디가 더 많다라고 하기는 어려운데 그쵸.
Case by case네.
근데 초반에는 그래도 대외 상업 차입을 검토를 많이 하세요. 왜냐면 항상 그 어떻게 가지고 나가지를 고민하시잖아요.
음. 근데 그러면은 이제 그 법인 대 법인으로 돈이 빌려지는 거니까 한국 법인 회계 입장에서는 그럼 뭐 무이자 대출 이럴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 대출 이자도 당연히 이제 계약 관계 안에서 이제 결정이 되는 거고
그럼 당장 수익이 안 발생하는데 그걸 어떻게
괜찮아요. 그거 다 그 뭐냐. 그러니까 갚는 시점도 그렇고 이자를 이제 그쵸.
계약하기 나름이에요?
그 계약하기 나름이에요.
그건 이제 한국에 있는 회계사나 뭐 이렇게 물어보긴 물어봐야겠네.
그렇죠. 한국적 그거는 한국에서 해결하셔야 되고 인도에서는 근데 대외 상업 차입을 발생시킬 경우에 매달 중앙은행에 신고가 별도로 되긴 해야 돼요.
그거는 일단.
이 상업 차입 금액을 우리가 어떻게 쓰고 있다.
음. 아,
네, 그 리턴은 따로 발생, 그러니까 세무회계랑 별도로 따로 발생하는 리턴이에요.
근데 그러면은 그 보고라는 게 매월 보고라는 거 하는데 예를 들어서 그 차입금 자체가 일시불적으로 다 쓰였어요, 만약에.
네. 그래도 네.
그러면은 그거 그래도 아니 다 썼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1억을 빌렸는데 1억 다 썼어요.
네.
그럼 다음 달엔 보고할 게 없잖아요.
그걸 다 썼다라고 하는 거 계속 똑같이 보고 들어가야 돼요.
그냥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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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만.
그쵸, 그쵸. 그 사용 내역, 현재까지 누적 사용 내용이 이제 보고되는 건데,
그럼 그 일을 이제 우리가 하든 이제 여기서 대행해서 같이 하는 이제 결국에 그 문제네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음.
그 이후가 이제 제조에 대한 내용입니다.
저기 다 적고 있네. 음. 음.
그래서 중소기업 그 등록하시고, 이제 환경허가 CTE, CTO 받으시고, 네.
아, 그거는 공장이 설립돼 있지 않아도
아니에요. 공장 설립되고 나서.
그건 지금 말씀하시는 건 이제 공장 설립 한참 뒤네요.
한참 뒤에. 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하고 나중에 이제 제조 허가까지 받으면 실제 operation 하실 수 있는데, 경우에는 중간에 이제 매매하시고 그 과정에 끼어 들어오는 거죠.
근데 방금 말씀하신 그 공장이 설립되고 나서 제조허가나 뭐 CTO 어쩌고저쩌고 하는 그 프로세스는 건축이랑 관련이 없는 프로세스예요, 그럼?
네. 건축이랑 관련 없는 프로세스예요.
그래요?
그냥 말 그대로 그 제조 제품에 대한 걸 토대로 허가를 받는 거예요.
어, 그 제조업으로서.
그렇죠. 제조 프로세스 그리고 제조 제품을 토대로. 그래서 이게 환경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런 이제 내용들을 이제 하는 거고.
음. 그럼 그때 그 조건이 공장만 세워지면 돼요?
네.
아니면 그게 어느 컨디션일 때 그걸 시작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원칙은 아예 설비까지 다 들어오는 게 원칙인데 그런 법인이 저희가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어요.
네, 네, 네.
다들 설비가 한참 뒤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나 이 얘기 들었던 것 같은데.
네, 그냥 그 공장만 있으면은 네, 아마 제가 이 얘기 한 번 했을 것 같은.
네, 전에 얘기했었어요. 누가 얘기했지, 이거? 그래?
<laughs> 전력도 그 여기 이제 TDSL 그 전력공사 거기도 원래 말씀하신 대로 설비에 들여오는 게 원칙인데 안 들여와도 허가를 해주긴 해요. 그러니까 다들 어차피 업무 진행비를 다들 받으시기 때문에 그냥 이 제가 말씀드린 제조 쪽에서 한 500에서 800만 원 정도 발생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그 전기하는 거에서도 금액 따로 발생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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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다 원칙은 다 설비까지 완료하고인데 그냥 공장만 셋업되면은 그 토대로 신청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